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름이 저희가 오늘은 이 정수기 놀이를 리뷰해볼 거예요.
짤입니다.
일단 저희는 안에 다 세척을 하고 생수도 채운 상태입니다.
네.
자, 일단 여기에 생수가 들어있고요. 요거 이렇게 열어서 넣으시면 돼요.
네.
이게 여기 버튼도 있는데요. 막 냉수, 온수 막 이런 거 세척 막 이런 거 있는데 진짜로 되진 않아요.
네. 그냥 누르는 재미예요.
요거는 이름은 정수기, 이렇게 물방울 있고 놀이 이렇게 돼 있고요.
노. 네.
여기 뒤에는
해피 피부 후르츠 그런데.
해, 해피 후르츠 캔디. 자, 여기 뒤에 컵이랑 캔디가 있어요. 진짜.
예.
캐리님은, 캐리님은 사탕을 아까 먹으셨는데요.
그건 아니에요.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주황이 제일 맛있다고 하네요.
네. 망고 스무디 맛이에요. 아주 맛있습니다. 아야, 노란색도 최대한 맛있어요. 저는 분홍색이 제일 맛이 없어요.
뜯어주세요. 없어요. 노랑, 노랑, 아니 노랑 말고, 아, 분홍은요 아무 맛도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무 맛이에요, 무.
자,
여러분들은 입맛이 달라서
이 노란색을 일단 먹어볼게요, 저.
저는 별로 안 남았어요. 아까 색깔을 다 먹어봤거든요.
음,
근데 제일 맛있는 게 주황색.
맛있어요.
제가
노랑도 맛있네요.
하얀이 맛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저는 주황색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씹으니까 노란색 별로예요.
그렇겠죠. 일단 제가 물을 진짜 먹어볼게요.
전 주황색 하나 더 먹어볼게요.
진짜 물 따라는 거 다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음, 꾹 눌러야 돼요.
꼭
음, 주황색 최고.
물이 진짜 채워지고 있어요.
아, 이렇게 넣었어요.
가득 채워서 먹을게요.
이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이지도 않았겠지만
물에 꼭, 자, 저거 보이시죠? 이렇게 물이 조금씩 나온답니다. 어, 왜 안 나와? 요로록.
어, 맛있어요. 진짜 시원한 그런 얼음을 얼린 그런 물 같아요.
여기에, 어, 물 흘렸다. <laughs> 여기에 음료수 넣어 드셔도 돼요.
네, 그럼 그래도 여러분들은 그래도 되실 거예요. 저는 근데 물이 이렇게 흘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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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온수를 들려볼게요. 딱. 그 다음에 쭉.
조금만
진짜 그냥 막 생수나 정수기 물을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 대신 깨끗이 세척해서 드셔야 돼요. 그냥 먹으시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세척할 때는 이 통에 어떤 물을 담고 이렇게 이쪽 붓고 이렇게 흔들으면 하고 그 다음에 붓고 또 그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그러면
여기 그거 싱크대 이렇게 이게 이 통이면은 여기에 물 채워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또 버리고 또 한, 아!
그리고 죄송합니다.
여기 하고 이렇게 또 흔들어 주시면 돼요.
제가 닦아줘.
그래서 하고 그냥 탈탈 털어 주시고요. 또 몇 번 더 해주시면 더 깨끗해지어요. 일단 정, 자, 오 점까지 있는데 몇 점인가요?
음, 저는 오 점이요.
저도 오 점이요. 완전 좋아요. 사탕도 주황색이 제일 맛있긴 한데 주황색 완전 맛있고 망고 스무디 맛이에요. 완전 맛있고 그리고 또 이거 물도 깨끗이 세척해서 드시면은 거의 아무 맛도 안 나는 그냥 물맛이 나서 완전 좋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어디 안녕.
안녕! 네.
음. 진짜 울어.